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허성우 윤석열 대통령실 국민제안 전 비서관님.
네.
예, 안 그래도 구미 고향에 내려오셔서 경운대 초빙교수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또 구미 지역 현안을 살펴보러 두루 지역을 다니고 계시는데요.
네네. 네네.
뭐 구미가 현재 상태가 어떻고 앞으로 또 어떤 활동 계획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원래 이제 고향이 장천입니다. 거기서 이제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구미 현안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밝은 편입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대통령실 비서관을 이제 마치고 이제 고향에 와서 지금 구미 지역의 현안이 무엇인지, 또 구미 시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, 또 앞으로 구미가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놓고 나름대로 이제 시민들의 어떤 목소리를 직접 현장에서 청취하고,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또 제가 꿈꾸는 또 구미가 또 있습니다. 별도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구미 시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, 또 역사적으로 우리 구미가 산업단지로서 전국에서 최고의 면모를 자랑했는데 이것을 앞으로 미래 먹거리를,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는 그런 구미시가 또 새롭게 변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차원에서 앞으로 여러 가지 각도에서 구미를 새로 재조명하고 그 조명한 바탕을 통해서 저는 구미를 다시 한번 구미가 이제 부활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지금 현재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구미 시민들도 실제로 많이 구미 시민들 접해 보면은 구미 시민들도 결국은 구미의 어떤 영광을 다시 찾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도 열심히 한번 뭔가 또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